양치승 티비 좋아 구독 눌러 right now.
그래, 지금 뭐 하고 계십니까?
아, 오늘은 저 뭐야, 자훈이 요번에 시합 나갔다 왔잖아.
예.
그 대회 나갔다 왔으니까 이제 얘도 오늘 요번에 무에타이 대회 첫 대회인데 삼 대 영으로 이겼잖아. 어? 근데 뭐 게임의 내용은 그닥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 또 열심히 하고 왔으니까 오늘은 삼겹살 요리를 좀. 자, 삼겹살하고 오늘 구이랑 삼겹살 구이하고 오늘은 이제 삼겹살 김치볶음 찌개까지. 오랜만에 또 삼겹살 대회 아니냐 또. 요거는 찌개용 이쪽에다 찌개용에다가 이게 진짜 끝내주는 김치지. 이야, 진짜 제대로 돼 이게. 이게 무슨 김치지 알아? 이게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 전에 나랑 마지막으로 담았던 김치야. 한 이 년 반? 음, 완전 묵은지. 끝내주는 거지. 미리 가져가라. 난 멀었어. 시간이 더 걸려. 저거를 왜 초벌을 했냐면, 나 지금 미루 주는 것도 있지만 이거를 여기다 좀 볶으려고. 그렇지. 기름에다가. 초벌을 일부러 한 거야. 초벌해서 이게 뭐 미루 뭐 시간이 안 돼서 먼저 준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이 기름을 빼서 여기다 한번 볶으려고. 그렇지. 이거를 다시 넣고 이거 밥에다 먹으면 끝나, 끝나. 한번 다 됐습니다. 이제. 좀 끓었나 볼까? 어이구야. 조금 남았지? 그리고 아, 소불고기가 이제 끝났습니다. 그러면 어, 잘 됐나? 어휴, 잘 됐네. 잘 됐습니다. 참 잘 됐어요. 밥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오늘 이거 왜 한 거예요? 갑자기 고기 파티가 왜 났어요?
이거 왜 했냐고? 자훈이가 첫 대회를 나갔다 왔지 않냐?
아, 형주비. 맞아요, 맞아요.
첫 대회 나갔다 와서 첫 대회 그래도 뭐
김자훈 화이팅! 김자훈!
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결과 판정은 삼 대 영 영동삼선의 김자훈 선수의 뭐 그래도 이제 삼 대 영으로 이겼지만 뭐랄까 경기는 마음에 들진 않았지만
오,
그래도 아무튼 뭐 수고했으니까 오늘 자훈이 승리 축하 파티. 자, 맛있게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먹어.
잘 먹겠습니다.
찌개 먹고. 어. 자, 자훈이부터. 자, 고기 많아 여기.
감사합니다.
기다려. 이 정도는 돼야 돼. 이게 힘들지?
어때, 정아? 그 정도야?
송이, 송이양지 소감이 어때? 맛이랑.
웃는 거야?
아, 네, 맛있습니다.
아니 근데 관심 없는 척하더니 장원이 경기를 다 보셨나봐요?
네, 봤지? 영상으로. 아, 원래 대회를 나갔다 왔는데 봐야지.
오.
그리고 싹 상추쌈을 자훈이 딱 쓰고 있으니까 고기를 싹 넣고,
오, 쌈까지 싸주시는 거예요?
음, 쌈을 싸서 좀 잘 익은 삼 대 영이니까 세 개.
세 개 싸줘요, 세 개. 삼 대 영이니까. 네.
좋았어. 자, 두 개.
고추도 세 번.
고추도 세 번. 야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
이건 비밀.
오케이, 좋았어. 이렇게 하고, 자, 이건 큰 거, 이만한 거. 오, 촥, 세 손가락이야. 촥 해가지고 자훈이한테 쌈을. 오, 근데 조금 식어야 돼. 자, 자훈이, 자,
고기 세 개예요.
잘 먹겠습니다.
자, 먹어봐. 아, 고기 큰 거, 이거 쫙 먹어봐.
오.
맛이 어떤가? 이자훈, 쫙 먹어봐. 쫙 먹어봐. 그게 괜찮아?
근데 맛있어요.
마, 맞으라고?
맛있어요.
이거 우리 엄마 마지막 김치.
아, 진짜요?
음, 나하고 마지막에 담았던.
김장김치.
음. 아, 이거 잘 익었네, 이거. 해가지고, 그다음에, 쫙 자른 다음에, 그다음에 여기다가 김치를, 김치를 싹 올려서,
이제 피자.
아, 새우 나왔던 것 같아요.
이제 피자.
쫄깃하네. 어!
아플 수 없고 이럴 수 없고 알 수가 없다.
두부도 이제 쫙 잘라가지고. 아유. 아, 너무 뜨겁다. 이럴 때는 천장이 쫙 들 정도로 먹어야 돼.
어메메메.
오! 제 첫 경기 뛰니까 어땠어?
첫 경기라 이제 긴장도 좀 많이 되고 그랬는데 대기 시간이 길어서
음.
이 긴장 같은 게 좀 많이 사라지면서 이제 여덟 시에 개최를 하고 오후 다섯 시에 경기를 해서 그 시간 동안 계속 대기만 하다 보니까 긴장 좀 없는 상태로 시작해서 좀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지 않았나 싶었어요.
음. 경기 끝나 큰 부상은 없었지?
네, 딱히 아픈 곳은 없었어요.
잘했어. 내년에는 좀 더 성장해야 돼, 근데. 성장해야 돼, 지금. 요즘 알겠지?
네.
이렇게 닦아.
너무 맛있게 먹었나 봐요.
너무 많이 또 먹었나 봐. 그게 뭐지? 네. 아니, 난 놀까 말까 놀까 말까 그래서 언제 먹나 엄청 기다리고 있었네. 오. 우리가 이게 보통 이게 이렇게 먹으면 우리 이렇게 먹잖아, 바로. 아, 이렇게 먹잖아. 다음에는
염병한.
어, 깜짝이야.
<laughs>
나한테, 나한테 이런 거 아니지?
아니, 네. 염병하네, 염병이. 어머머머머.
어.
염병하네.
이러더라고, 이러더라고. 먹는 거 잘 봐봐, 어떻게 먹나. 한번 봐봐, 한번 봐봐, 얘. 먹어봐, 잠깐만. 봐봐, 그지?
지랄.
저렇게 먹는다니까. 아, 이거 좀 빨라졌네.
염병.
오, 좀 빨라졌어.
똥 싼 똥.
이만큼?
예, 예. 감사합니다.
쟤는 수업해야 되니까 밥 좀. 이거 밥 해주니까 뭔지 알아? 친누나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수업하잖아, 지금.
우와.
그래서 이게 밥 해주는 게 중요해.
아, 작은 거 하나 드리려고.
오, 야, 그, 너는 빨대를 갖고 왔냐, 왜?
예?
왜 빨대를 갖고 왔어?
아, 이거 빨대 아, 저거밖에 없어가지고.
이거 빨대야? 빨대를. 아, 너 빨대로 먹는구나.
맞아. 아, 몰랐어요.
너 빨대를 좋아하는구나.
네, 국물돼 있어도 빨 빨대요.
아우, 왜 그랬어, 너는? 아유, 이제 끊었습니다. 아유. 찌개가 완전히 국물이랑 무슨 좀 먹어봐.
네, 감사합니다.
진짜 좀 맞아. 요즘에
음, 맛있습니다.
괜찮아, 찌개.
어.
오늘 밥 먹고 헬스 늘리시는 거 아니에요?
근데 밥 먹었으니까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? 오늘 세트하고 횟수, 무게 다
영양분이 들어가려면 한 두 시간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희한하게 그런 거 있더라. 보통 이제 삼겹살하고 찌개 끓이면 삼겹살 구워 먹지 않고 찌개를 더 많이 먹더라고 사람들이.
이게 이게 쭉쭉 들어가잖아.
음. 아까 방금 밥 먹으라니까 저 밥 먹고 왔다 그랬잖아. 그래, 너 임마. 자식, 이거 거짓말하고 있어 자꾸.
아, 하나님 밥을 위해서는 두 번 먹어줘.
오늘은 싸줄 게 없다.
안 써주셔도 돼요.
어. 자, 이제 병원은 가서 물 먹고 소화 좀 시키고 바로 수업 들어가자.
확실히 좀 자야 되는데.
아, 역시 역시 병호가 왜 몸이 저렇게 된지 알겠어. 니도 이거, 아, 근데 네가 처음에 먹었잖아, 근데.
제가 근데 찌개 찌개는 처음이네요.
초 튀긴 좀 삼겹살을 먼저 먹었잖아.
예, 아까 고기를 제가 먼저 먹어가지고 찌개는 제가
어. 이제 마지막에 남은 거 다 먹어버려라.
아우, 고기 고기가 사이즈가.
이게 완전히 저거야. 이거는 완전히 저거야. 엑기스, 엑기스. 아주 진득하게 장난 아니지.
음, 진짜 딱 김치 찜 딱 그 느낌이고.
음.
음,
좋았어. 맛있게 먹어라. 그럼 나는 수업 들어간다.
음, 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?
감사합니다.
걸뱅이 티비 좋아 구독 눌러. 양치승 티비 좋아 구독 눌러. 걸뱅이 티비 좋아 구독 눌러. Right now. 양치승 티비 좋아 구독 눌러. Right now. 걸뱅이 티비 좋아.